안녕하세요, 친구들. 자, 친구들과 배수에 대해서 만나볼 시간입니다. 자, 배수라고 하는 것은 어떤 내용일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배수. 지금 쭉 뜻이 나왔는데요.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면 친구들이 이미 이 학년 과정에서 곱셈구구를 잘 공부했겠죠. 자, 이는 이, 이는 삼, 어, 이는 사 이렇게 해가지고 쭉쭉쭉쭉 우리 곱셈구구 어, 고생하면서 외웠던 기억도 나기도 하고요. 자, 그런 것들이 사실은 배수와 아주 친한 친구다라고 하는 겁니다. 배수의 뜻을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어떤 수를 한 배, 두 배, 세 배, 네 배 이렇게 한 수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자, 몇 배, 몇 배 하는 것을 우리는 곱하기로 나타내죠. 맞아요. 예를 들어서 이라고 하는 수를 한 배, 두 배, 세 배 이렇게 볼까요? 자, 그러면 이 곱하기 일은 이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 있는 수 이, 또 이 곱하기 이는 사, 여기에 있는 수 사, 또 이 곱하기 삼은 육, 이 곱하기 사는 팔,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만들어낼 수 있죠. 친구들이 나중에 뭐 이 곱하기 백, 이 곱하기 이백 이렇게 해도 거기에 나오는 그 곱들이 전부 다 뭐냐면 이의 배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. 자, 이의 배수는 이에다 얼마를 곱해서 나올 수 있는 그 곱들의 모임이라고 생각하시면 간단하겠네요. 그쵸? 자, 그러면 만약에 친구들이 예로 어, 뭐를 해볼까요? 육의 배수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육의 배수다라고 생각해 보면 우리가 곱셈구구에서 육의 단을 떠올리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한 배, 그 다음에 두 배, 또 세 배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쭉쭉쭉 써나갈 수 있죠. 우리가 곱셈구구에서는 구까지만 곱하는 과정을 했다면 십, 십일, 십이 쭉쭉쭉쭉 그냥 얼마를 곱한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한 배, 두 배, 세 배, 네 배, 백 배, 천 배 모두 그 수의 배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이러한 배수라고 하는 녀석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? 한번 볼게요. 어떤 수의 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는 어떤 수 자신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. 자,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 예를 들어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 건 어떤 수를 집어넣어서 생각하면 친구들이 아마 간단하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어떤 수가 만약에 육이라고 생각해보자. 육의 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는 어떤 수 육, 자기 자신입니다. 당연하죠. 어떤 수에 한 배만 한 게 첫 번째로 가장 작은 배수예요. 그쵸? 그러면 육의 배수의 경우는 육이 가장 작은 거고 이의 배수의 경우는 이가 가장 작은 배수가 되는 거죠. 해서 배수의 특징은 그러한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 어떤 수의 배수는 셀 수 없이 많습니다 라고 해요. 자, 내가 집에 앉아서 심심해. 육 곱하기 일, 육 곱하기 이, 육 곱하기 삼 계속 계속 했어요.
계속 계속 써나갔어요. 한 시간, 두 시간. 자, 내가 계속 곱하고 싶은 만큼 끊임없이 곱해줄 수 있죠. 마찬가지로 어떤 수의 배수는 셀 수 없이 많습니다. 끝이 없어요. 친구들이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. 약수에서 만나봤던 건 두 수의 곱으로 그 약수의 개수가 딱 정해지는 걸 알 수 있죠. 하지만 배수는 그 개수가 정해지지 않는다. 셀 수 없이 많다라고 하는 내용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요. 지금 이렇게 친구들이랑 배수라고 하는 개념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고 핵심 부분을 살펴봤어요. 자, 그러면 친구들이 이 내용까지 잘 정리를 해두세요.